네, 이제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자, 성경책 손 들어보세요. 성경책. 네, 우리 말씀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5절 말씀 찾아볼게요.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5절 말씀. 사도행전, 목사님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 194면에 있어요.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거짓 No, 정직 Yes입니다. 아직 못 찾은 사람? 찾으세요. 찾으세요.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찾았습니까? 네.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5절. 아직 못 찾은 사람, 시간 더 필요한 사람? 없죠? 우리 같이 읽을게요. 목사님 먼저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같이 읽을게요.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아멘. 여러분, 뭐 벌써 얘기하면 어떡해. 목사님이 조용히 얘기하려고 했는데. 자, 여러분, 양치기 소년 이야기 잘 아나요? 이건 누가 만들었을까? 이야기? 이솝우화. 맞아요. 정답이에요. 이솝우화의 양치기 소년 이야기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옛날 옛날에 양치기 소년이 살았어요. 이 양을 치는데 맨날 뭐 했어요? 양치기 소년이. 양을 열심히 치는데 너무 어땠던 거야? 심심한 거야. 그래서 뭐가 나타났다고 거짓말하기 시작해요? 늑대. 자, 늑대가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양들이 다 잡아먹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양치기 소년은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돼? 마을 사람들한테 요청을 해야 돼. 근데 맨날 심심하니까 뭐 하기 시작한 거예요? 늑대가 나타났다고 거짓말하기 시작한 거야. 그때 사람들이 어땠을까?
한 번, 두 번 계속 거짓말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했을까? 지친 거야. 결국 양치기 소년에 진짜 뭐가 나타났어요? 앞에 늑대가 나타난 거야. 자, 이 양치기 소년 어떻게 해야 돼? 방법이 있어 없어? 뭐라고 외쳐야 돼? 늑대가 나타났다. 정말 목소리 크게 외쳤어요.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왔을까 안 왔을까? 아무도 오지 않은 거야. 결국 이 양들은 다 어떻게 됐을까요? 잡아먹히게 된 우리 이 이야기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장난 삼아서 거짓말을 했던 이 양치기 소년은 결국 아주 혹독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자, 우리도 거짓말 할 때가 있나요, 없나요? 많아요? 네. 거짓말은 주로 왜 하죠? 들키지 않기 위해서. 보통 내가 정말 난처하면, 목사님도 보니까 내가 정말 난처했을 때 나도 모르게 그 짧은 순간에 우리 뭐예요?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거짓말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오늘 우리가 거짓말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도 배울 것이고, 또 우리 삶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거짓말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 정직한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른손 들고 구호 외쳐볼게요. 시작! 언제나 정직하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언제나 정직하라. 아멘. 자, 사도행전 5장에 어떤 교회죠? 우리 계속 이 교회 배우고 있어. 예루살렘 교회죠. 예루살렘 교회. 자, 예루살렘 교회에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를 오늘 들을 텐데요. 이 예루살렘 교회에 누가 있었죠? 이때 열심히 섬기던 사람들 두 명 기억나요? 베드로와 요한이 열심히 이 교회를 섬기고 있었어요. 이때 한 사람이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가지고 갖다 바쳤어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누굴까요? 맞아요. 바나바예요. 우리 시온이 너무 똑똑해요. 네. 바나바는 나중에 뭐 하죠? 바나바는 나중에 누구랑 여행 떠나는 사람이야? 바울이랑. 맞아. 이 바나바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헌신하고 또 나중에 뭘까지 헌신해요? 자신의 시간과 인생을 전부 하나님께 드리고 선교까지 감당하는 아주 훌륭한 지도자로 자라게 됩니다. 이미 이때부터 열심히 모든 것을 드렸고 많은 사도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칭찬받은 게 바로 바나바였어요. 자, 이 바나바는 어떻게 됐을까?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소문이 난 거야. 누가 대단하다고? 바나바가 대단하다고.
바나바가 뭐 했기 때문에? 모든 재산을 바쳤기 때문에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 또 누가 찾아올까요? 누가 찾아올까요? 바나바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모습을 보고 누가 찾아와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찾아옵니다. 이 사람 역시 어떻게 할까요? 땅을 팔아서 전부를 내가 갖다 바치겠다고 누구한테 얘기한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야기했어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자, 모든 전 재산을 갖다 바쳐서 유명해지고 싶었어. 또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도 분명히 있었을 거야. 자, 그런데 중간에 이 돈을 다 바치기로 해놓고서는 어떤 생각이 든 거야, 갑자기? 이 돈이 어떻게 됐어? 아, 조금 아까워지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조금만 뺄까? 조금만 뺄까 하다가 얼만큼 뺄까요? 반을 뺍니다. 자, 이거는 전체를 드린 거예요? 조금 드린 거예요? 이미 마음에서 문제가 생긴 거잖아. 헌금을 어디에서 드려야 돼? 우리가 돈도 직접 드리지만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 했어요? 진실된 마음으로 드려야 된다고 했어. 그런데 이들의 마음에 뭐가 생긴 거예요? 욕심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들은 얼마만큼만 드려요? 반만 드리게 돼요. 자, 베드로와 요한은 알았을까 몰랐을까? 어떻게 알아? 알까 모를까? 아니, 몰랐지 당연히. 알 수가 없어. 왜? 사람이 속인 걸 누가 알 수 있어? 내가 몰래 숨겼는데 당연히 알 수가 없었죠. 자, 그런데 누가 아실까? 하나님이 알고 계셨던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에게 알려주셨을까? 베드로에게 알려주신 거야. 그래서 베드로는 이 아나니아에게 물어봐요. 뭐라고 물어볼까요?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너는 이 모든 것을 가져왔냐? 처음에 물었을 때 아나니아가 뭐라고 했을까요? 다 가져왔다고 대답했어요. 그런데 이 베드로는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너의 마음이 사탄이 가득해서 성령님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너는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거짓말한 거예요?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라. 그 이후에 아나니아는 어떻게 됐을까? 죽었대요. 거짓말하고 그것을 숨긴 결과 어떻게 됐다고? 죽었어요. 자, 아나니아가 며칠 동안 집에 안 들어와. 자, 어떻게 됐을까? 누가 난리 났을까? 3시간쯤이네요. 갑자기 <laughs> 어제 잘못 생각했어요. 3시간쯤 누가 나타났을까요? 누가 나타나요? 이 아나니아가 잡혀간 이후에 누가 나타나요?
아나니아의 부인이 누굴까? 삽비라. 이 삽비라 역시 어떻게 할까요? 왜 죽을까요? 아나니아와 똑같이 행동해요. 베드로가 물었어요. 물었을 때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모든 것을 다 바쳤다고 했어요. 아나니아랑 똑같은 사람이죠. 결국 이 사람 역시 어떻게 돼요? 죽고 말았어요. 사람들은 이 삽비라를 아나니아 옆에 장사했어요. 자, 이 이야기 어때요? 좀 무섭지 않나요? 이 이야기를 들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어땠을까요? 만약 기쁘지 않았어요. 왜 기쁘지 않았죠? 이것은 너무나도 무서운 일이잖아. 누구한테 거짓말했더니 죽게 되었잖아. 누구한테 거짓말했어요? 하나님께 거짓말했더니 이 죽는 모습을 보고 예루살렘 교회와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거짓말한 것은 뭘까요? 누굴 속인 거예요? 하나님을 속이고 교회 공동체를 속였기 때문에 누가 심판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셨어요. 이제 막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됐죠? 부흥하고 바나바가 많은 것을 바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행복한 교회였어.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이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니까 너무나도 두려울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정확한 것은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따라해볼게요. 무슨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은 거짓말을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실까요? 싫어하세요. 사람들을 속일지라도 하나님은 속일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높아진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 교회를 온전히 이 죽음을 통해 가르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짓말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거짓말하면 죽는다니까? <laughs> 네, 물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거짓말을 싫어하세요. 반대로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 거짓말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아까 처음 얘기했어요. 굉장히 쉬워. 그 찰나에 내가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순식간에 거짓말을 해버려요. 그런데 누가 아신다? 사람들은 모를지라도 누가 아신다? 하나님이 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거짓말할 때 이렇게 해요. 다른 사람은 모를 거야. 그래서 쉽게 쉽게 거짓말합니다. 심지어 우린 누구도 속여요?
엄마 아빠도 속여. 엄마 아빠 알까 모를까? 다 알아. 너네가 거짓말해도 다 알아. 눈빛만 봐도 알아요. 하나님은 다 아실까 모를까? 더 잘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떻게 살려고 노력해야 될까요? 정직하게, 진실되게 하나님 안에서 거짓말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누군 속일 수 없어요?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을 읽을게요. 시작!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아멘. 내가 실수하고 어렵고 난처할 때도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된다면 누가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는 사람이어서 부족해요, 연약해요. 내가 잘못했다면 그 사실을 인정하고 정직하게 말하세요. 그리고 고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히려 그렇게 정직하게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할 때 뭐 하신다고요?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른손 들고 우리 구호외치고 마칠게요. 시작! 언제나 정직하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언제나 정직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때론 나도 모르게 거짓말하고 또 난처한 순간이 올 때 거짓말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거짓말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어찌 보면 정말 무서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바나바처럼 내 모든 것을 진심으로 드릴 줄 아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학교 또 개학도 했습니다. 주여, 학교에서 어려움 없게 하시고 친구들과 교제 잘하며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